중국은 뭘 믿고 저렇게 대드냐? 첫 번째는 칠 년 사이에 대미 의존도가 대폭 떨어졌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중국은 전체 수출의 십오 퍼센트 정도만 미국으로 가는 것이고 팔십오 퍼센트는 미국 이외 지역이에요. 두 번째는 과거 같았으면 이제 중국의 무역 수지 흑자의 거의 구십칠 퍼센트 가까이가 미국에서 온 겁니다. 근데 이번에는 칠 년 뭐 이 사이에 다른 지역에서 무역 수지 흑자 비중이 커서 지금 미국의 비중이 삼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칠 년 전에 비해서 무역전쟁을 시작했을 때 비해서 충격이 대폭적으로 줄어들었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생각을 해야 되는 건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 주석이 전쟁할 때 참고하는 책이 서로 다른 것 같아요. 시진핑 주석은 Art of War, 전쟁의 기술, 손자병법을 보고서 지금 전쟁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, 트럼프 대통령은 Art of Deal, 거래의 기술. 이 두 개의 큰 차이는 뭐냐면 거래의 기술은 손익을 목표로 해요. 거래의 기술은 손익이 안 맞으면 발 뺄 수도 있어요. 근데 전쟁의 기술은 목숨을 목표로 합니다. 손익이 안 맞다고 그래서 전쟁을 그만두거나 이럴 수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단기전에 강하고 시진핑은 장기전에 강하고. 그게 무슨 얘기냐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사 년이 인생에서 마지막 대통령입니다. 사 년이면 끝나는 건데 중국의 주석은 실제적으로는 종신할 수 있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시진핑은 시간이 가면 누가 이길 거냐 하는 것에 대한 자신감이 하나 있는 거죠.